안녕하세요, 은찬TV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것은 여기 이름 지금 보이듯이 브롤스타즈를 해볼 건데요. 이게 브롤스타즈가 제가 재밌어하는 이유가 계속 이겨서 그런데 지금 친선 게임이네. 저 친선 게임은 처음 해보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같은 브롤로 되나? 이거 원래 같은 브롤로는 안 되거든요. 아마 제 브롤로 보여드려야지. 이렇게 있습니다. 많이는 없지만. 우와, 대박. 아, 이게 다이너마이크구나. 까마귀 얘 좀 세던데. 제 동생이 이걸 얻었어요. 이거 진짜 좀 좋은데. 이거랑 이거랑 합쳐서 이거 합쳐서 전투를 해보니까 진짜 밸런스가 너무 좋더라고요. 좀 같이 해서. 저는 지금 엘프리모 근접전이지만 공격이요, 지금 적중하면은 엄청 세요. 얘도 공격이 적중하면 엄청 센데 얘는 장거리라서 피하기 쉽고 얘는 가까이 가서 쏘기 때문에 어디든 피해도 계속 맞아요. 그러니까 얘도 계속 맞으면 얘가 좋긴 한데 얘는 피할 수 있고 얘는 잘 못 피하니까 엘프리모를 쓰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콜트는 잘 피할 수 있고 엘프리모는 잘 못 피하고. 아, 근데 왜 못하냐? 에이, 시작을 안 해. 아, 이거 800 트로피 언젠가 빨리 모아. 아, 저 한번 보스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게 TK 3개까지 있잖아요. 그거, 이번에 하드네. 나 노멀에서 그거 이겼었는데. 아, 과연 잘할 수 있을지. 아, 세다. 나 싸바라 이 녀석아. 이때 공격. 야, 잠깐만. 오, 렉, 렉, 렉. 우와, 하마터면 질 뻔했어요. 이게 지면은 여기서는 20초 동안 기다려야 돼요. 그래야지 자기가 살아나거든요. 받아라, 받아라, 받아라. 야씨, 왜 내 혼자냐? 오, 살았다.
받아라. 이게 스킬 좀 세다는 것 같아. 오씨, 위험, 위험, 위험. 근접에서는 제가 이게 그 장거리로 쏘는 것보다 더 세요. 근접은 저격한 거 있으니까. 나의 공격을 받아라. 아니 얘들아 이때 공격했어야지. 내가 엎은다. 와, HP도 없어. 이게 요 노란색이 그 자기 방금 제가 뛰었잖아요, 스킬. 그게 이거 노란색 다 모여야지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적을 공격하면 이게 모여요. 저는 노멀이네. 아까 하더라도는. 그죠? 좋았어, 피했다. 나한테 와봐. 어쩌고 저쩌고. 오씨. 아니, 왜 처치되냐. 어머. 나도 처치되고 말았어. 와, 살았다. 좋았어. 피했다. 스킬 써가지고. 90HP 어쩌고 살았다. 오, 살았어. 아, 스킬 쓰려고 했는데 스킬을 안 눌렀어. 야, 유튜브 광고 보니까 쉘리가 얘거든요, 기본에. 얘는 전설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한번 이거 해볼게요. 근데 이 스킨을 써야지 뭔가 전설인 것 같은데. 그 광고에 이 스킨 쓴 채로 전설이라 나왔거든요. 오, 야, 야, 나, 내 걸려가지고. 아니, 야, 왜 이쪽으로 오냐, 진짜. 인성 더럽게.
아, 왜 저쪽으로 가, 얘는? 아, 쟤 너무 바보 같아. 얘 보스전 너무 어렵고. 레이드만 하고 안 되겠어. 쟁그램은 그때 했었고, 이번엔 쇼다운 듀오라고 듀오 해보겠습니다. 이게 최대 10명까지 하는 건데, 그냥 한 명 하면은 그냥 생존이고, 이거는 팀. 요거, 이거 6000 HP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잠깐만, 아, 쟤 왜 안 없애냐? 그렇지, 그렇게 부수는 거지. 죽으러 이리 와봐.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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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이거 보세요. 얘가 진짜 세죠? 근접전을 하면은. 그러니까 쟤는 근접전이 아니라 그냥 장거리인데도, 내가 아, 얘 이걸 왜 지냐. 아, 내가 먹었네. 어차피 팀원이 먹어도 저도 먹어집니다. 이게 내 거 감사. 싸울래? 야, 씨, 쟤 왜 저리 세냐? 아니, 같은 팀이야? 아, 렉 걸려, 씨. 아니, 뭐, 스킬이 왜 안 써진대, 렉이야? 뭐, 그리고 운전대도 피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저쪽 위로 가고. 휴대폰이 진짜 좀, 쌍시옷, 그 다음에 리을, 그 다음에 기역이네. 아, 진짜 이쪽으로 와라. 좀 맞자. 니는 맞아야 돼. 어머. 그래, 먹어라. 에너지, 저 먹어라, 제발. 그렇지, 그렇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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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싸워, 그냥 싸워. 아니, 저 HP 없는데 어차피 이길 수 있지 않냐. 그렇지, 이겨라. 우와, 저 사람이 캐리해줬다. 근데 갑자기 왜 이래 약해졌냐. 약해졌어. 아니면 내가 못하는 것이다. 내가 못한 거지 왜 갑자기 약해지겠냐. 아.
와, 290이나. 한번 얘 끼고 이번엔 하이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스트는 아군의 금고를 지키면서 적의 금고를 파괴하세요. 상대의 금고를 먼저 파괴해 여는 팀이 승리합니다. 근데 진짜 맵이 이렇게 보니까 귀엽네. 안 그래요? 어? 모르고 이거 그랬네. 아, 먼저 이거부터 하지. 오케이, 님은 이거 없애고 난 이거 없앨게. 이 가까이서 쏘면 쉘리가 이게 공격이 더 세집니다. 거기다 스킬이 더 가까이 쏘면은 더 공격력이 더 세지고. 어디서 우리 팀원을 다치게 하느냐. 아유, 벌써 난리네, 난리. 좋았어. 아, 아니 진짜 왜 팀원이 없애가지고 내 스킬을 괜히. 아휴. 좋았어. 내가 없앴어? 불 상자. 어? 에이. 이걸 언제 다 가냐. 어떤 사람 벌써 이거 얻었던데. 와, 메가 상자. 대박이다.
아, 받아, 받아, 받아. 아유, 진짜 애들 진짜 세네. 다행히 HP 채워지고 있고. 받아라. 아, 진짜 저 적중하면 진짜 세다니까요. 예, 콜트. 아씨, 왜 썼냐, 나. 아니, 애가 도망쳐가지고 쫄았나, 진짜.
앙앙.
아, 제 동생입니다. 안 돼! 먹어, 먹어, 싸워, 싸워. 그렇지, 튀어, 튀어. 아니, 니도 튀어야 돼. 우리가, 쟤들도 튀은 거 같이 우리도 복수해줘야 돼. 뒤져라. 아, 진짜 애들 진짜. 아니야, 우리도 그냥 쫄아서 튀면 돼. 쟤들도 그렇게 한 거 같이. 어디서 감히. 야, 씨, 어쩌구리. 살았어, 살았어. 아휴, 진짜. 하이염. 아, 얘 먹어, 먹어, 먹어. 그렇지, 그렇지. 튀어, 튀어, 튀어. 아, 진짜. 어디다 쏘냐. 쉘리 이게 좋은 거 안 좋은 어? 어우, 이 사람 하마터면 져서 다시 매치 15초 동안 기다려야 할 뻔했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게 제가 더 길게 찍고 싶어도 용량이 없어서 이게 로드가 안 될까봐 그렇습니다. 어? 자, 박수. 이것만 업그레이드 하고 드디어 업그레이드 하게 되는구나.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다음은 또 다른 영상을 찾아뵙겠습니다. 맨날 막 같은 말만 하는 은찬TV. 그럼 안녕.